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분향단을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분향단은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향을 피우는 제단입니다. 분향단은 다른 성막의 기구와 마찬가지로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금으로 입히게 됩니다. 길이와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되 네모 반듯하게 만들고 모퉁이에 네 개의 뿔을 설치한 것입니다. 또한 분향단은 이동이 용이할 수 있도록 고리를 만들고 고리에 꿰채도 만드는 것입니다. 분향단은 어디에 위치합니까? 언약궤 속죄소 앞에 위치하게 되죠. 아론은 분향단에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향을 피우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향을 잘 관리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피운 향의 연기가 하나님께 올라가게 되죠. 향은 성도의 기도입니다. 성도의 기도가 항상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기도는 어느 하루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항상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에 쉬지 않고 성령 안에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을 대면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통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은 분향단에서 지켜야 할 규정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분향단에서 다른 향을 사르지 말아야 합니다. 분향단에 번제나 소제나 전제와 같은 다른 제사를 드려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에 속죄 제사의 피를 발라 향단을 거룩하게 유지하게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분향단의 향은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의 신앙생활에서 기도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하여 이십 세 이상 된 자는 반세겔의 속전을 반드시 의무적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속전은 회막 봉사에 사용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생명의 속전을 바친 백성들은 모든 질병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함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속전을 바친 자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가난한 자나 부자나 동일하게 반세겔의 속전을 내는 것입니다. 성막에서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생명의 속죄를 받게 되기에 모두가 동일하게 의무적으로 반세겔을 내는 것입니다. 생명의 속전을 지불하는 것은 각자 개인의 몫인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속하였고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셨음을 고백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의무를 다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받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심을 고백합니다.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